오빠 이렇게 서보시고. 자, 활짝 웃어보셔봐. <laughs> 그때 상황은 참 뭐 어떠셨어요? 뭐 다 돌멩이밖에 없었다고 들었는데.
힘들었죠. 요거는 파문돌이에요. 척박한 아주 오지에 산 있으면 산논이에요. 비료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퇴비로만 그냥 그대로 매년 일주일에 한 번씩 메고 나면 도로 뿌리고 도로 뿌리고 해갖고, 그래도 이것은 유기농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신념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예, 이 홍송이 많아서 그래서 여기가 지금 차밭이 어떤 분지처럼 양쪽에 소나무가 있고 가운데가 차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차밭은 냉해를 입지 않습니다. 양쪽에서 이 소나무들이 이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. 그리고 또 다른 특이점은 이 송화꽃이 한 4월 달부터 피기 시작하거든요. 이 노란 송화꽃이 찻잎에 딱 가라앉습니다. 그러면 그 찻잎을 따면 손에서 끈끈하니 송화꽃이 엉거붙어요. 그걸 바로 따가지고 저희는 무쇠솥에다가 손으로 덕금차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차밭은 차맛이 좀 깊고 오묘합니다. 그 향과 맛이 깊기 때문에 고집스럽게 수제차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차는 브랜드도 송화 첫물차입니다. 그래서 송화 브랜드를 쓰고 있습니다.
들어가서 일 좀 하시라고. 예, 예.
41년생이고 아니 이건 알지도. 그래서 지금까지 성질이 남아갖고 갈치야 쓴단 맛이.
안 돼요, 안 돼요. 70년대,
그리고
마지막 여기 와서
80년대.
서울대학교
예.
미대 회장도 하시고 또 반면에 도예가 연구에.
장인 정신이 아니면은 만들 수가 없어요. 예, 태극문에 나오고, 나오고, 국가도 나오고.
참 좋네.
네, 자, 저 공장에서 해야지. 자,
불 떼서 가양 작업 하시게.
자. 이렇게 해서 불 꺼불소. 타져보면 안 되네. 나중에 이러니까 그때그때 필요하면은 몇 개가 필요하면 그만큼 가양 작업을.
이 드시는 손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드셨으면 해요?
예. 정말 이 차 맛에 고귀한 맛을 느끼면서, 야, 정말, 참 맛이 좀 참, 좀 다른 차 비교가 됐을 때에 제가 그런 맛을 다 들어요. 차를 모르는 사람이 이 차를 선물해가지고 내 입맛만 구겼다 그런 말을 많이 들어요. 왜 그러냐? 원 차 맛이 이렇게 정말 이 차 맛을 보면 다른 차 맛을 못 먹겠다 한다고 그래요. 그랬을 때에 아주 기쁘죠. 좋고 내가 지금까지 이 고집스럽게 해왔던 그 보람을 느끼구나. 제가 그렇습니다.
어떤 마음가짐으로 이게 손님들이 드셔야 될까요? 이거를.
<laughs> 아이, 즐거운 마음으로 먹어야 되죠. 이 차의 정신, 저는 나눔의 정신으로. 그랬었을 때에 정말로 이게 차라는 것은 이 한 톨 한 톨을 만들 때는 정말로 누구 주기 싫어요. 힘들어요. 힘드니까. 그렇지만은 만들고 나면은 아, 정말 이 맛이 좋으면은 막 친구들한테 이 친구도 주고 싶고 저 친구도 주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우러나는 거 스스로 우러나요. 예.
그래서 거기서 나눔의 정신이고, 이 크나큰 입이 자기 몸을 태워가지고 또 다 먹고 나 원위치로 돌아오는 그것을 봤었을 때 그 차의 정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 전체를 먹는 거예요. 나를 태워서 남을 즐겁게 해주고 같이 나누고. 그리고 우리 차의 정신처럼 살기만 하면은 이 세상 싸움이 없어. 다툼이 없어. 차라는 것은 먹으면 먹을수록 발전하고 부흥하고 건강하고, 건강하기 때문에 부흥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차의 정신처럼 차나무가 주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100% 유지하면서 생활을 해야 돼요. 중요한 것은 차라는 것을 먹으면서 생활하고 좋다기만 하지 좋다는데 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직접 먹으면서 생활해야 된다. 차라는 것은 생활차로 해서 온 가족이 먹고 즐겨라.